당첨만 되면 로또다, 일억 이억은 남긴다는 말을 믿고 수천만 원의 계약금을 넣은 사람들이 지금은 분양가보다 일억이나 낮은 가격에 급매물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때 수십 대 일의 경쟁률을 자랑했던 인기 단지들이 지금은 손해보고라도 팔겠다며 마이너스 프리미엄, 즉 마피 매물로 전락했습니다. 어디 아파트가 그렇게까지 떨어졌어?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단지가 있으신가요? 청약은 됐는데 계약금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속출하고 있는 이 상황, 같은 수도권 내에서도 양극화를 보여주는 하나의 단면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신축 아파트들이 분양가 밑으로 떨어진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공급 과잉과 고분양가, 그리고 대출 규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경기 남부와 북부를 막론하고 입주 물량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양주와 평택 같은 지역에서는 동시에 수천 세대씩 입주가 겹치며 새 아파트가 넘쳐나는 공급 폭탄 현상이 나타났죠. 여기에 육이칠 대출 규제와 실거주 의무 강화로 잔금을 마련하지 못한 수분양자들이 속출했습니다. 게다가 쏟아지는 입주 물량으로 전세가도 버텨주지 못하니 자금 여력이 부족한 분양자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매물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락폭이 커지며 분양가 이하로 거래되는 마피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에서 분양가보다 수천만 원 싸게 거래되는 마피 아파트 탑텐을 공개합니다. 어떤 단지들이 가장 큰 하락폭을 보였는지 순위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십 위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경남 아너스빌 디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하였으며 총 천백육십사 세대의 대규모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도심 외곽에 위치해 있어 자연환경이 뛰어나고 조용한 전원주택지 분위기입니다. 일상에서의 공기질, 조망, 소음 문제는 비교적 자유롭지만 대중교통 접근성은 매우 낮고 자차 없이 생활하기엔 불편한 입지입니다. 분양가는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사억 삼천팔백만 원이었으나 현재 분양가보다 사천오백만 원이 저렴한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배후지라는 점을 내세웠지만 확장비를 포함 시 사억 후반대의 가격은 실수요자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용인 경남 아너스빌 디센트가 경기도 마피아파트 십 위였습니다. 이어서 경기도 마피아파트 구 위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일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주한 단지로 총 팔백육십육 세대 규모입니다. 경의중앙선 및 서해선 풍산역까지 도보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버스 이용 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풍산역 근처에 이마트가 있고 단지 근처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붙어 있으며 공원과 동국대 일산병원이 인근에 있어서 생활 편의성은 양호합니다. 하지만 전용 육십오 제곱미터 이십육 층 물건이 마피 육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외 마피 삼천에서 오천만 원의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용 육십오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가 육억 원을 넘으며 실수요자의 가격 저항선에 부딪혔습니다. 또한 인근 지역에 최근 몇 년간 동시다발적 신규 공급이 집중되며 수요가 분산됐고 경기 침체 여파로 거래가 크게 줄었습니다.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일 단지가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구 위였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도 마피 아파트 팔 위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두산위브 더 프라임입니다. 기존 삼십육 차 아파트를 재건축한 단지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입주하였으며 총 사백오십육 세대입니다. 평촌 생활권 안에서도 중심지보다는 외곽에 해당하며 일 호선과 사 호선 금정역까지 도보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금정역 지티엑스 신호선과 호계사거리에 동탄인덕원선이 들어올 예정이라 교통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로 인해 분양 당시에는 삼 점 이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며 양호한 청약 실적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입주 시점이 다가오자 부동산 시장 침체가 겹치며 마피 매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사 층의 분양가는 팔억 육천오백만 원이며 현재 분양가보다 육천오백만 원이나 저렴한 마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입지에 비해 분양가가 과도하게 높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이 경기도 마피 아파트 팔 위였습니다. 이어지는 경기도 마피 아파트 칠 위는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수원파크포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입주를 시작하였으며 총 사백팔십이 세대의 단지입니다. 수원역까지 도보 이동은 어렵고 버스로 십에서 십오 분 걸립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육 층의 분양가는 팔억 팔천만 원이었지만 현재 분양가보다 칠천만 원이 저렴한 팔억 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이외에도 수천만 원 저렴한 매물들이 다수 나와 있습니다. 분양 당시 입지에 비해 분양가가 높다는 의견이 많았고 실제로 높은 분양가는 미분양으로 이어졌습니다. 힐스테이트 수원파크포레가 경기도 마피아파트 칠 위였습니다. 다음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육 위는 평택시 장당동에 위치한 석정공원 화성파크 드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입주한 단지로 총 천이백구십육 세대의 대단지입니다. 공세권 입지를 내세운 자연친화 단지지만 도심과 거리가 있고 일 호선 서정리역까지 버스로 이십 분 이상 걸리는 등 대중교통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학교나 상업시설 접근성도 낮아 실수요자 유입에 한계가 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사억 후반대로 현재 이십오 층 매물이 마피 칠천만 원에 나와 있는 등 마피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평택은 최근 대규모 택지 개발과 동시 입주 단지 증가로 공급이 수요를 초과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화양지구, 가재지구, 브레인시티 등 인근 지역에 대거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 미분양 적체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이 경기도 마피아파트 육 위였습니다. 이어서 경기도 마피아파트 오 위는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입주한 단지로 총 천백육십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의정부역 지티엑스 호재와 탑석역 칠 호선 연장 호재를 내세우며 분양 당시 청약 실적은 양호했습니다. 그러나 입지적으로 탑석역까지 도보 이동은 어렵고 칠 호선 연장 사업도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이었지만 더 늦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육억 원 초중반이었으며 현재 삼십 층 물건이 마피 칠천오백만 원으로 오억 오천삼백만 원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외에도 마피 오천에서 육천만 원대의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의정부 전역의 공급 증가와 규제 강화, 그리고 인근의 신규 단지들이 경쟁 구도를 만들며 전세가와 매매가 모두 눌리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정부 힐스테이트 탑석이 경기도 마피아파트 오 위였습니다. 계속해서 경기도 마피아파트 사 위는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소사역입니다. 일 호선과 서해선 소사역 초역세권 입지를 가지고 있는 단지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입주하였으며 총 육백이십구 세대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평균 분양가는 약 팔억 사천만 원, 현재 구 층 매물이 마피 팔천만 원으로 팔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분양 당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부동산 상승기였기에 완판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가 가라앉자 프리미엄을 노리고 들어온 투자자들이 하나둘씩 급매로 던지면서 가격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상복합 특유의 구조적 한계와 고분양가가 실수요자의 선택을 망설이게 한 것입니다. 힐스테이트 소사역이 경기도 마피 아파트 사 위였습니다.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삼 위는 평택시 화양지구에 들어선 이편한 세상 평택 하이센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입주하였으며 총 구백십육 세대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분양가는 약 사억 오천만 원이었으며 현재 분양가보다 팔천만 원이나 저렴한 삼억 칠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화양지구 자체가 계획도시로 입주 물량이 몰려있는 상태라 공급이 초과한 상황이며 마피 매물뿐만 아니라 미분양 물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평택 하이센트가 경기도 마피 아파트 삼 위였습니다. 다음으로 경기도 마피 아파트 이 위는 이천시 안흥동에 위치한 빌리브 어바인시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입주 예정인 단지로 일 블록과 이 블록 합쳐서 총 오백이십팔 세대이며 사십구 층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평균 분양가는 약 오억 삼천만 원이었으며 분양 당시부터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분양 초기에 고급화 전략으로 투자 수요가 몰렸지만 부동산 경기 침체로 투자자들이 빠져나가면서 마피 매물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십일 층의 분양가는 사억 구천만 원, 현재 마피 팔천오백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으며 이외에도 마피 칠천에서 팔천만 원의 매물이 쌓여 있습니다. 이천에서 고가의 주상복합 수요는 제한적인데다 앞으로도 입주 물량이 예정되어 있어 당분간은 마피에서 벗어나기 어려워 보입니다. 이천 빌리브 어바인시티가 경기도 마피 아파트 이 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마이너스 프리미엄 아파트 일 위는 안성시 공도읍 양기리에 위치한 아이유쉘 에스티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입주한 단지로 총 십 개 동 구백사십팔 세대 규모입니다. 단지 맞은편에 롯데마트가 있고 초등학교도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하지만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는 사억 초중반대로 인근 지역 최고가였습니다. 분양 당시에도 미분양이었으며 현재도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매물이 마피 구천만 원에 나와 있는 등 대부분의 매물들이 분양가보다 수천만 원씩 저렴한 삼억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삼 년간 공도읍 주변으로 신축이 많이 들어서 공급 과잉까지 겹쳤습니다. 안성 아이유쉘 에스티지가 경기도 마피 아파트 일 위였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에서 분양가보다 가격이 더 떨어진 이른바 마피 아파트 탑텐을 살펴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아파트 시장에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확산된 배경에는 공급 과잉과 고분양가, 정부 정책, 그리고 수요 심리 위축이 맞물려 있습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로 인하여 과거처럼 전세를 끼고 잔금을 치르는 전세 레버리지 방식이 사실상 막혔습니다. 자금 여력이 부족한 분양자들은 입주를 앞두고 분양가보다 수천만 원 이상 낮춘 급매를 내놓을 수밖에 없었고 이 거래들이 시세 하락을 촉발했습니다.
여기에 경기 불확실성으로 실수요자들은 매수를 미루고 투자자 역시 시장에서 발을 빼며 거래 절벽 현상이 심화됐습니다. 이러한 수도권 마피 확산 속에서 실수요자 입장에서 본다면 분양가보다 수천만 원 이상 낮아진 가격은 분명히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싸니까 무조건 산다는 접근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룬 정보는 국토부 실거래가 및 네이버 매물과 언론 보도를 기반으로 구성된 내용이지만 부동산은 단지별, 지역별로 다르기 때문에 현장 상황과 개인 사정을 꼭 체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오늘 소개된 아파트 중 진짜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지역은 어딘가요? 또 지금 거주 중이거나 청약을 고민하고 있는 지역이 포함되어 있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부동산 분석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